자식에게 가난을 물려주는 부모들의 소름 돋는 공통점 네 가지. 혹시 당신도 이걸 하고 계신 건 아닙니까? 지난달 제 상담실에 온 오십팔 세 박영자 씨. 서른두 살 아들이 신용카드 빚 천팔백만 원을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냐고 물었더니 박 씨가 하신 말씀. 선생님, 저는 아들한테 돈 교육 한 번도 안 했어요. 필요하면 그냥 달라고 하라고만 했죠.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가장 무서운 진실입니다. 가난은 돈이 없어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생각과 습관 때문에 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부모에게서 자식에게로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저는 삼십 년간 가정경제 전문으로 일해온 박해일입니다. 수천 가정을 직접 상담하면서 확실히 알게 된 게 있습니다. 부모의 잘못된 습관 하나가 자식을 평생 가난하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드릴 네 가지만 바꾸면 당신 자식은 절대 돈 때문에 고생하지 않습니다. 십 년 후에도 이십 년 후에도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삶을 삽니다. 반대로 이걸 모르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 자식도 똑같이 가난하게 살고 그 자식의 자녀도 또다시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특히 아직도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믿는 분들, 이 영상 꼭 보시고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첫 번째, 이건 정말 심각합니다. 돈 이야기를 피하는 부모입니다. 작년에 제 상담실에 오신 육십이 세 김태수 씨. 대학교 사 학년 딸아이가 신용불량자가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카드빚이 이천삼백만 원. 김 씨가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선생님, 저는 돈 얘기를 자식한테 한 번도 안 했어요. 돈 이야기하는 건 좀 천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가난을 물려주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런데 돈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살아가는 기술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상담하면서 본 부자집과 가난한 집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부자집은 식탁에서 돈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주식이 얼마 올랐네. 저축은 이렇게 하는 거야. 자연스럽게 이야기합니다. 반면 가난한 집은 어떻습니까? 돈 이야기만 나오면 쉿, 조용히 해.
애들 앞에서 무슨 돈 얘기야. 이렇게 입을 막아버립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영을 배우려면 물에 들어가야 합니다. 평생 물에 한 번도 안 들어가 본 사람을 어느 날 갑자기 바다에 던져 놓으면 익사합니다. 돈도 똑같습니다. 평생 돈 교육을 한 번도 안 받은 자식을 스물 몇 살에 사회에 던져 놓으면 빚에 빠집니다. 김태수 씨 딸은 대학교 일 학년 때 카드를 처음 만들었습니다. 한도가 오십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뭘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무도 안 가르쳐 줬습니다. 치킨 먹고 싶으면 시키고, 옷 사고 싶으면 사고. 그게 사 년 동안 쌓이니까 이천삼백만 원이 된 겁니다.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부모 잘못입니다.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모으는지 한 번도 안 가르쳐 준 게 잘못입니다. 그럼 부자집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상담했던 오십오 세 박민수 씨 이야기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아들에게 한 달 용돈 십만 원을 줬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었어요. 교통비, 간식비를 전부 이 돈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처음에 아들이 삼 일 만에 오만 원을 썼어요. 남은 이십칠 일을 오만 원으로 버텨야 했습니다. 아들이 울면서 용돈 더 달라고 했대요. 박 씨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들아, 세상은 네가 돈 떨어졌다고 더 주는 곳이 아니야. 다음 달에 잘하면 돼. 그 아들이 다음 달부터 공책에 매일 쓴 돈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비 천이백오십 원, 떡볶이 삼천오백 원. 한 달이 지나니까 이만 원이 남아서 저금통에 넣었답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 스스로 저축을 배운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교육입니다. 돈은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경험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오늘 저녁부터 자식과 돈 이야기를 하십시오. 우리 집 월급이 얼마고 저축은 얼마 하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하십시오. 둘째, 용돈을 줄 때는 한 달 단위로 정해진 금액을 주십시오. 그리고 절대 추가로 주지 마십시오. 셋째, 자식이 돈 쓴 걸 기록하게 하십시오. 뭘 샀고 얼마 썼는지 적게 하십시오. 김태수 씨 딸은 이천삼백만 원 빚을 삼 년 동안 직접 갚았습니다. 아버지가 대신 안 갚아줬어요. 그런데 지금은 스물일곱 살에 통장에 천오백만 원을 모았습니다. 돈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배운 겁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가장 큰 유산은 돈이 아닙니다. 돈을 다루는 능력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십시오. 두 번째, 이거 보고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보여주기식 소비를 하는 부모입니다. 삼 년 전에 제 상담실에 오신 오십육 세 이정희 씨. 월급이 삼백이십만 원이셨어요. 그런데 명품 가방에 백팔십만 원을 쓰셨습니다. 왜 그렇게 비싼 가방을 사셨냐고 물었더니 이 씨가 하신 말씀. 선생님, 애들 학교 학부모 모임에 나가면 다들 명품 들고 와요. 저만 없어 보이면 애가 창피해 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가난을 물려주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체면 때문에 돈을 쓰는 겁니다. 없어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식은 뭘 보고 배울까요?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봅니다. 엄마가 입으로는 돈 아껴 써라 하면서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면 자식은 뭘 배우겠습니까? 돈은 벌면 보여주기 위해 쓰는 거구나. 이렇게 배웁니다. 이정희 씨 딸은 대학생이 됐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친구들이 명품 신발 신고 다니니까 자기도 백만 원짜리 운동화를 사달라고 했습니다. 이 씨가 그때는 안 된다고 했대요. 그런데 딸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엄마는 명품 가방 사면서 나는 왜 안 돼요? 이 씨가 할 말이 없었답니다. 여러분, 부모의 소비 습관은 자식의 인생 교과서입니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거울입니다. 부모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비춥니다. 부모가 허세 부리면 자식도 허세 부립니다. 부모가 체면 차리면 자식도 체면 차립니다. 그리고 그게 평생 습관이 됩니다. 삼십 년간 상담하면서 본 가난한 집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겉은 화려한데 속은 텅 비어 있습니다. 최신형 휴대폰 쓰는데 적금은 하나도 없습니다. 좋은 차 타는데 비상금은 오십만 원도 없습니다. 외식은 자주 하는데 통장 잔고는 늘 마이너스입니다. 반면 부자집은 어떻습니까? 제가 상담했던 육십 세 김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재산이 삼십억 넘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십 년 된 차를 타고 다니셨습니다. 외식도 거의 안 하시고 집에서 드셨죠. 명품은 한 번도 안 사셨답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돈이 그렇게 많으신데 왜 그렇게 사십니까? 김 씨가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돈은 보여주려고 버는 게 아닙니다. 자유를 사는 겁니다.
제가 명품 가방 사는 돈으로 월세 한 채를 샀어요. 그 월세가 지금 매달 팔십만 원씩 나옵니다. 그게 진짜 명품 아닙니까? 그 집 아들은 지금 서른다섯 살입니다. 벌써 집을 세 채 가지고 있답니다. 아버지한테 배운 겁니다. 돈은 보여주는 게 아니라 굴리는 거라고요. 여러분, 체면과 자존감은 다릅니다. 체면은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자존감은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체면 차리려고 돈 쓰는 사람은 평생 가난합니다. 자존감 있는 사람은 남 눈치 안 보고 자기 길을 갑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오늘부터 체면 소비를 끊으십시오. 남들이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마십시오. 명품 가방 하나 덜 사면 적금 한 통 더 듭니다. 둘째, 자식 앞에서 현명한 소비를 보여주십시오. 장 보러 갈 때 자식을 데리고 가세요. 이건 왜 비싼지, 이건 왜 안 사는지 설명해 주세요. 셋째, 저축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통장에 돈이 쌓이는 걸 자식에게 보여주세요. 이게 얼마나 뿌듯한 일인지 느끼게 해주세요. 이정희 씨는 그 뒤로 명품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학부모 모임 나가기가 창피했대요. 그런데 육 개월 지나니까 통장에 오백만 원이 모였답니다. 그걸 딸한테 보여줬어요. 엄마가 명품 가방 안 사고 이만큼 모았어. 딸이 처음으로 엄마를 존경한다고 했답니다. 여러분, 자식은 부모의 허세가 아니라 부모의 실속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부터 바꾸십시오. 겉을 위한 소비가 아니라 속을 위한 저축을 하십시오. 그게 자식에게 물려줄 진짜 명품입니다. 세 번째, 이건 진짜 시대착오입니다. 공부만 잘하면 된다는 사고에 갇힌 부모입니다. 이 년 전에 제 상담실에 오신 오십구 세 최영수 씨. 아들이 서울대를 나왔습니다. 대기업에 취직도 했어요. 그런데 입사 사 년 차에 빚이 삼천만 원이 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냐고 물었더니 최 씨가 하신 말씀. 선생님, 저는 애한테 공부만 시켰어요. 경제교육 같은 건 한 번도 안 했죠. 공부만 잘하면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가난을 물려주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공부만 시키는 겁니다. 공부만 잘하면 인생이 해결된다고 믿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은 시험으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최영수 씨 아들은 서울대를 나왔지만 월급 관리를 못했습니다. 첫 월급 삼백오십만 원 받았을 때 뭘 했는지 아십니까? 이백만 원짜리 명품 시계를 샀습니다. 왜 샀냐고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했대요. 대학 다닐 때 친구들이 다 이런 거 차고 다녔어요. 나도 이제 돈 버니까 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경제 문맹입니다. 공부는 잘해도 돈은 못 다루는 겁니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부는 지도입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그런데 경제 감각은 나침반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가는지 알려줍니다. 지도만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나침반 없으면 길을 잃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상담하면서 본 명문대 나온 사람들 중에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학교는 경제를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이 뭔지, 적금이 뭔지, 대출이 얼마나 무서운지 안 가르칩니다. 그런 건 집에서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가 가르쳐야 합니다. 그럼 부자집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상담했던 오십칠 세 박정민 씨 이야기입니다. 고등학생 딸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방학 때 편의점 알바를 시켰어요. 한 달 동안 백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 돈으로 딸이 직접 주식을 사게 했답니다. 처음엔 삼십만 원 잃었어요. 딸이 울면서 왜 이렇게 됐냐고 물었대요. 박 씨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이게 진짜 공부야. 학교에서 안 가르쳐 주는 거야. 네가 지금 삼십만 원 잃어봐야 나중에 삼천만 원 안 잃어. 그 딸이 지금 스물여덟 살입니다. 벌써 주식으로 이천만 원을 모았답니다. 고등학교 때 배운 게 평생 자산이 된 겁니다. 여러분, 공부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돈 버는 법, 돈 쓰는 법, 돈 모으는 법, 이것도 가르쳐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자식에게 일해서 돈 버는 경험을 시키십시오. 방학 때 알바를 시키세요. 땀 흘려 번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해주세요. 둘째, 자식과 함께 경제 뉴스를 보십시오.
주식이 왜 오르고 내리는지, 금리가 뭔지 이야기하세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함께 배우면 됩니다. 셋째, 실제 투자를 경험하게 하십시오. 소액이라도 좋습니다. 주식이든 적금이든 직접 해보게 하세요. 책으로 배우는 것보다 백 배 빠릅니다. 최영수 씨 아들은 그 뒤로 어떻게 됐을까요? 삼천만 원 빚을 이 년 동안 갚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재테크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늦었지만 다행입니다. 여러분, 공부만 잘하면 좋은 직장 들어갑니다. 그런데 경제 감각이 없으면 그 직장에서 번 돈을 다 날립니다. 둘 다 가르치십시오. 공부도 시키고 경제도 가르치십시오. 그게 자식을 진짜 성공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네 번째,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자식에게 의존을 가르치는 부모입니다. 일 년 전에 제 상담실에 오신 육십사 세 정명숙 씨. 서른여덟 살 아들이 아직도 집에서 삽니다. 직장도 다니는데 왜 독립을 안 하냐고 물었더니 정 씨가 하신 말씀. 선생님, 제가 다 해줬어요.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용돈도 줬어요. 애가 힘들까봐 걱정 말고 아빠한테 다 맡기라고 했죠. 여러분, 이게 바로 가난을 물려주는 네 번째 방법입니다. 자식을 너무 보호하는 겁니다. 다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사랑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자식의 날개를 자르는 겁니다. 정명숙 씨 아들은 서른여덟 살인데 통장 관리를 엄마가 합니다. 요리를 못합니다. 청소도 못합니다. 월급 받으면 엄마한테 드리고 용돈을 받아 씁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서른여덟 살 성인이 엄마 없이는 하루도 못 사는 겁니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새끼새가 둥지를 떠나려면 날개짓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어미새가 계속 먹이를 물어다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끼는 평생 날지 못합니다. 자식도 똑같습니다. 부모가 다 해주면 자식은 아무것도 못하는 어른이 됩니다. 제가 삼십 년간 상담하면서 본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가 이겁니다. 마흔 살 넘어서도 부모한테 용돈 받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부모가 너무 잘해줘서입니다. 스스로 할 기회를 안 줘서입니다. 그럼 부자 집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상담했던 육십일 세 강현철 씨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스물다섯 살 되던 해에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제부터 너 혼자 살아. 독립해. 생활비는 네가 알아서 해. 아들이 처음엔 울었답니다. 어떻게 혼자 사냐고요. 그런데 강 씨가 단호했습니다. 지금 안 배우면 평생 못 배워. 아빠가 죽으면 넌 어떻게 살 거야? 그 아들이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었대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빨래도 쌓이고 돈도 부족하고. 그런데 삼 개월 지나니까 혼자서 다 하게 됐답니다. 장도 보고 요리도 하고 돈 관리도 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 아들은 서른두 살입니다. 벌써 결혼해서 아이도 낳았어요. 자기 집도 샀답니다. 스물다섯 살에 배운 독립이 평생 자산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의존은 사랑이 아닙니다. 약함의 습관입니다. 부모가 다 해주면 자식은 무력해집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책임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게 진짜 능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자식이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대신 해주지 마십시오. 설거지, 빨래, 청소. 스스로 하게 하십시오. 둘째, 실패를 경험하게 하십시오. 돈이 부족해도 실수를 해도 지켜보십시오. 그게 배움입니다. 셋째, 독립할 시기를 정하십시오. 스물다섯 살이든 서른 살이든 명확히 정하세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보내십시오. 정명숙 씨는 그 뒤로 아들을 독립시켰습니다. 서른여덟 살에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됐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답니다. 그런데 일 년 지나니까 아들이 달라졌습니다. 요리도 하고 살림도 하고 돈 관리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정 씨한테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어요. 제가 너무 늦게 배웠네요. 여러분, 자식을 사랑한다면 보내주십시오. 혼자 서게 해주십시오. 부모가 죽어도 자식이 잘 살 수 있게 만드는 게 진짜 사랑입니다. 오늘부터 놓아주십시오. 그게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자식에게 가난을 물려주는 부모들의 소름 돋는 공통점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돈 이야기를 피하는 부모. 둘째, 보여주기식 소비를 하는 부모. 셋째, 공부만 잘하면 된다는 사고에 갇힌 부모. 넷째, 자식에게 의존을 가르치는 부모. 혹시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요. 이제 아셨으니까 바꾸시면 됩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천 가정을 상담하면서 확실히 알게 된 게 있습니다. 가난은 돈이 없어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생각과 습관 때문에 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대물림됩니다. 부모에게서 자식에게로, 자식에게서 손주에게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보셨습니다. 이제 끊을 수 있습니다. 가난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십시오. 자식과 돈 이야기를 하십시오. 체면 소비를 끊으십시오. 경제 교육을 시작하십시오. 자식을 독립시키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당신 자식이 평생 돈 걱정 없이 사는 미래. 당신 손주가 풍요롭게 사는 미래. 그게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나만 바꿔도 자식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저는 그걸 삼십 년간 직접 봤습니다. 부모가 바뀌니까 자식이 바뀌었습니다. 자식이 바뀌니까 그 가정 전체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자녀와 돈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